여러분, 오늘은 제가 돌나물 김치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돌나물에는 아주 많은 효능이 있어요. 어떠한 효능이 있느냐? 돌나물에는 심혈관 질환에 매우 좋고요. 골다공증에 좋아요. 간 기능 개선에도 매우 좋죠. 피부 미용에는 더욱 좋고요. 그 다음에 특히 좋은 게 있어요. 항암 효과에게 뛰어난데요. 각종 항암 효과, 구강암, 췌장암, 식도암, 폐암, 간암, 대장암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갱년기 여성에 매우 좋고요. 면역력 강화에 매우 좋아요. 그래서 감기 및 호흡기 질환에 매우 좋다고 알려져 있으니까요. 예, 많이 드시면 좋겠죠. 그러나 성질이 찬 음식이기 때문에 배탈이나 설사가 날 수 있어요. 어떤 분, 몸이 찬 분은 조금씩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돌나물 물김치를 한번 해볼 거예요. 돌나물을 씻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씻었느냐, 이쪽에 물을 한번 비춰 볼게요. 이게 물을 비췄더니 와, 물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죠? 여기에 제가 베이킹소다하고 식초하고 소주하고 넣어서 이렇게 담궈놨다가 헹구니까 물이 이렇게 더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 씻을 때 이거 매우 중요해요. 예, 이건 센 걸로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씻을 때 이렇게 중요하게 잘 씻으셔야 돼요. 육안으로 보기엔 너무너무 깨끗해 보이는데 이게 더럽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씻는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 제가 더 헹궈서 이거 물김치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돌나물을 씻을 때는 매우 중요해요. 살살살살 으깨지지 않게 살살살살 이렇게 흔들어야 돼요. 살살살살 흔들어서 여러 번 헹구면은 깨끗이 씻어지겠죠. 네.
그냥 먹고 살고 있는데 왜 그렇게 떠들어 더러.
여러분, 돌나물 김치 할 때 이거 풀 쓰는 게 매우 중요해요. 돌나물 김치에는 밀가루 풀이 잘 어울려요. 그래서 한 스푼, 많이 넣지 않아요. 한 스푼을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잘 풀어주세요. 밀가루. 자, 여기 지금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 팔팔 끓고 있는데 제가 살짝 돌려볼게요. 자, 살짝 돌려볼게요. 자, 살짝 돌렸어요. 풀을 한번 써볼까요? 잘 풀어진 걸 이렇게 팔팔 끓을 때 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저어주면 밀가루가 덩어리가 지지 않아요. 네, 덩어리 지지 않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밀가루를 딱 한 스푼만 쓴 거예요. 너무 걸쭉하게 해서 많이 넣는 것보다 이렇게 맑게 조금만 넣는 게 좋아요. 이게 부글부글 끓어올리면은 다 된 거예요. 한번 끓어올릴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이제 끓고 있어요. 금방 끓어올릴 거예요. 금방 끓어올리면 불을 완전히 꺼버려야 돼요. 자, 끓어올리죠? 자, 보이시죠, 여러분? 자, 부글부글 끓어올라요. 자, 넘치기 전에 불을 꺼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불을 끈답니다. 그리고 소금을 이때 넣어요. 소금을. 천일염 한 스푼, 두 스푼 정도 넣어야지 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금을 넣어서 식혀주세요. 식혀주고 여기다 이제 국물을 잡을 거예요. 식는 동안에 다른 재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돌나물 여기다 이렇게 씻어서 담았고요. 당근채, 지금 썰어 놓은 거 조금 넣었어요. 여기 이제 저기 뭐야, 얼려놨던 거를 넣어서 조금 흐물흐물한데, 그래도 소금물이 들어가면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상추 이거 노지에서 큰 상추인데 이거 조금 넣을 거예요. 이걸 이렇게 조금 송송 썰어서 조금 넣으면, 네, 좋아요. 돌나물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조금 넣어 볼게요. 이거는 좀 속에다가 집어 넣을게요. 그래서 맛이 싹 우러날 수 있게끔, 속에다 넣었어요. 자, 그리고 미나리 이제 요새 들여나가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컵에다가 이렇게 키웠어요. 컵에다가 키워가지고 뚝 잘라서 이렇게 썰어서 놓으면 거머리 걱정 안 해도 되겠죠. 미나리하고 거머리는 찰떡궁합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미나리 있는 데는 거머리가 꼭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물가에서 뜯으실 때는 조심해서 뜯으셔야 돼요. 이상하게 거머리하고 미나리는 찰떡궁합이랍니다. 그래서 미나리 드실 때, 센 거 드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넣으면 미나리 향기가 싹 퍼지면서 국물이 맛있어요. 예, 꼭 많이 넣지 않아도 돼요. 자, 그래서 여기다 조금 넣었고요. 그리고 양파를 조금 썰어 볼게요. 양파가 묵은 양파라서 싹이 났어요. 싹이 난 거는 띄워 버려야 되겠죠. 아이고야, 냉장고 안에서도 싹이 이렇게 나네요. 그래서 조금만 썰어서 넣어 볼게요. 하나만 조금 넣어 볼 거예요. 예. 자, 양파도 조금 넣었어요. 뭐 싹난 거라서 이건 뭐 버릴 순 없죠. 여기다 넣으면은 파 역할을 하니까 맛있겠죠. 그리고 제가 파를, 요즘 해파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서 제가 어느 정도 조금 송송 썰어서 한번 넣어 볼게요. 파가 이렇게 익으면서 국물 맛이 맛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썰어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돈나물 크기만큼 조금 커도 괜찮겠죠. 자, 여기 홍고추 있으면 홍고추 넣으시면 되는데 없으면 없는 대로 하셔요. 있는 재료 가지고 잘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건 어슷썰기 한번 해서 넣어볼까요? 자, 파도 썰어서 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국물을 만들어 볼 텐데요. 자, 믹서에다 갈을 거를 생강, 마늘, 그 다음에 양파, 그리고 청양고추 갈아서 여기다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제 믹서기에다 갈을 건데요. 여기 청양고추 2개 송송 썰어서 넣었고요. 그 다음에 키위 딱 한 조각, 한 조각, 양파, 그리고 생강청 조금, 마늘, 그리고 이건 새우젓 갈아 놓은 거예요. 새우젓 갈아 놓은 거 짭짤하겠죠? 요거 양파랑 갈아 놨기 때문에 별로 새우젓 냄새 나지 않아요. 그래서 요건 발효시키기 위해서 조금만 이렇게 넣어요. 조금만 이렇게 넣어서 요걸 하면은 국물이 발효가 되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게 있어요. 이건 멸치 액젓인데요. 멸치 액젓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넣어요. 조금만, 한 스푼만 딱 넣어 볼게요. 이게 조금 들어가면서 발효가 돼요. 그래서 요거를 갈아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국물은 조금 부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갈아서 한번 국물을 잡아 볼게요. 자, 이제 국물을 요거 갈은 것을 여기다 부어주세요. 빨갛게 하지 않고 저는 하얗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엄마가 빨간 거를 싫어하셔서 하얗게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거의 식었어요. 여기 찬물을 조금 부었거든요. 왜냐면 국물을 어차피 잡아야 되니까 찬물을 부어서 다 식었어요. 한번 부어볼게요. 여기 국물이 요 정도 찼어요. 요 정도 찼는데 이게 숨이 죽으면 약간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국물이 지금은 약간 짭짤해요. 요거 짭짤할 때 요거 이제 딱딱 눌러서 우선 놔둬야 돼요. 요걸 우선 깍깍 눌러서 요게 재료가 다 절여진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그래서 그렇게 된 다음에 다시 국물을 조금 더 잡아서 넣으면 돼요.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싱겁게 해서 잡아놓으면 이것이 변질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짭짤할 때 이렇게 살짝 눌러서 이것이 간이 배게 해주셔요. 그리고 나머지 국물을 살살 심심하게 해서 간을 잡으면 이 국물 맛이 시원하니 맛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반드시 돌나물 김치 할 때는 밀가루 풀이 잘 어울려요. 이제 벌써 숨이 다 죽어서 이렇게 딱 맞아요. 그래서 국물을 조금만 잡을 거예요. 조금만 더 잡아서 짜작짜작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여러분 이제 간이 다 이렇게 됐어요. 여기다 한 가지, 딱 한 가지 넣을 거 있어요. 무엇을 넣을 것이냐? 여기에 천마술이에요. 천마술. 천마술을 한 스푼만 딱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스푼만 딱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 국물이 변질되지 않고 아주 맛있어요. 여기에 제가 꿀팁 하나 드렸죠. 새우젓 갈은 거 조금 넣었어요. 조금. 요것이 조금 넣어야 돼요. 많이 넣지 않아요. 그럼 요것이 발효가 싹 되면서 요거 실온에서 하루 둬서 간이 싹 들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고 시원하게 드시면 맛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돌나물 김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빨갛게 하고 싶으시면 고춧가루 물을 내서 넣으시면 되겠죠. 네, 오늘은 맛있는 돌나물 김치 완성되었어요. 예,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나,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돌나물 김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와, 요새 돌나물 김치 이렇게 말갛게 해서 살짝 익으면 굉장히 맛있죠. 냉장고에 넣어놓고 갈증 날 때 한번 드시면 돌나물 김치가 너무너무 맛있는걸요. 어떻게 만들면 요 맛이 나는지 여러분 그럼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 함께해요.